옵션 매수 플레이, 이 전략 포지션 만들어가 하는 것도 이 마지막 이 만기 때 이렇게 변동이 심하면서 엄청 스트레스 받습니다. 왜냐면 아까 0.07짜리가 그죠? 그게 3이 되면 0.07에 아 이제 이 옵션 양매도 때리면서 아 이제 이 0.07이 이제 빵이 되겠구나 하면 0.07짜리를 한 70만 원어치 내가 들고 있었는데 이게 다시 쭉 살아나면서 50배가 났댔잖아요. 그럼 70만원, 700만원, 5, 7, 3, 3,500만원. 양매도 때리면서 아 이제 70만원 요거 내 거 되겠구나 했는데 쫙 올라가면서 이게 3,500만원이 되면 70만원 벌려다가 내가 3,500 내주게 생겼잖아요. 엄청 스트레스 받게 됩니다. 네, 그 옵션의 세계가 그냥 그렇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저는 옛날부터 제가 옵션 많이 할 때도 만기 때는 하지 않는다, 그 원칙을 지켰어요. 신기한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 옵션 만기였기 때문에 시장이 어떻게 끝났는지 보고 선물 옵션 강의할 때 살짝 보여드렸던 콜 605 이런 게 어떻게 끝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요 시장 보시다시피 윗꼬리 쭉 달았어요. 플러스 1.57까지 갔다가 네, 밀려서 끝났지만 그래도 강보합으로 끝났고, 시초가는 마이너스 0.43으로 시작을 했다가 네, 윗꼬리 달고 밀렸습니다. 주봉 살짝 한번 볼까요? 네, 주봉은 이런 모습이고, 지금 이 정도 수준에서 끝이 나도 주봉상에 네, 매수 신호가 떠서 끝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매수 신호가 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조금 다시 밀리면 또 매도 신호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세 번째 매도 신호가 드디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코스피 200 종목 내에서 삼성전자 오늘은 삼성전자가 윗꼬리가 길게 달렸네요. 실적 발표하면서 마이너스 1.9로 시작을 해서 플러스 2.48까지 올라갔다가 결국은 다시 밀려가지고 마이너스 1.56으로 끝났습니다. 예, 그러면 삼성전자를 판 주체는 어딘가? 기관 513만 주, 외국인 378만 5천 주, 프로그램 매도도 좀 나왔네요. 254만 주. 네, 이렇게 기관 외국인이 다 팔았고, 밀렸으니까 또 개인 투자가들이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예, 개인이 1조 8천억을 오늘 매수했고요. 외국인 4,600억 매도, 기관은 1조 6천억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에서도 외국인은 매도를 했네요. 반면에 선물은 5,000개를 매수를 했습니다.
콜옵션을 오늘 236억이나 매수를 했고요. 아마 시장이 좀 마이너스 났을 때 콜 가격이 이제 확 죽었을 겁니다. 네, 콜 가격이 확 죽으면서 어느 정도 콜 매도해서 손실난 거 아마 환매수를 좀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파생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나오는 그래프가 여기 보시다시피 코스피가 있고 코스피 선물이 있고 오늘 시장의 움직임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쭉 한 10시 반까지 위로 올라갔다가 밀렸다가 2시쯤에 다시 위로 치다가 밀려서 끝났고요. 여기 보면 코스피 200이 664.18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옵션, 오늘 만기가 되는 옵션, 주가지수 옵션은 664.18로 모든 주가지수 옵션은 다 요 가격으로 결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옵션 한번 볼게요. 옵션에서 저 지난번에 605짜리 보여드리면서 605가 콜이 9였었잖아요. 9. 자, 콜옵션 가격을 보겠습니다. 자, 9짜리가 57, 9만원이 57만원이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여기 보시면 장중 최고가가 오늘 10시 반에는 72였어요. 72만원까지 갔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봉으로 보면 선물 옵션 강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12월 31일 날 강의가 있었기 때문에 요 12월 29일 날 제가 자료를 만들 때 605짜리 콜이 9.23이었습니다. 9.23. 그날도 시초가에 시작할 때는 이게 4.37, 4.53으로 시작했거든요. 4.53이 불과 며칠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7거래일 만에 72까지 갔었습니다. 이런 성격 때문에 이게 또 더 재미난 거는 12월 10일이잖아요. 여기 12월 10일 날 1.86이었어요. 18,000원짜리가 72만 원을 갔다고 보면 되죠. 이런 변동성 때문에 뭔가 한 방을 바라는 분들이 이 옵션 시장 들어와서 이 매수 플레이를 하다가 많이 사라지신다 했잖아요. 나중에 행방불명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절대 선물 옵션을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도 뭔지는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보여드리고, 그래서 605짜리잖아요. 콜 605짜리가 그러면 오늘 종가에 만약에 내가 청산을 콜 605를 사서 매도를 안 했어요. 그러면 오늘 종가 664.18로 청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664.18 빼기 605는 59.18이에요. 여기 지금 종가로 들어간 가격은 57.55지만 실제 이 콜옵션의 정산은 오늘 코스피 200이 664.18로 마감이 되면서 이 콜옵션은 59.18로 정산이 되게 됩니다. 자, 반면에 이제 풋옵션 보세요. 이쪽에 이 풋옵션들 전부 이제 다 꽝이 된 거죠. 664보다 풋은 높게 팔 수 있는 권리잖아요. 그러면 664니까 662.5도 오늘 끝나기 전까지 1.45로 거래됐었거든요. 이 다 꽝이에요. 꽝. 664보다 밑에 있는 거는 다 꽝이고 665가 3.11로 종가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에 가격이 좀 살아났었네요. 3.63으로. 아, 이게 시장이 쭉 밀리면서 다시 이게 살아났는데 <laughs> 오늘 이 가격 보시면 저가가 0.07이에요. 0.07. 이게 저가 이제 끝났나 보다. 2시 20분에 2시 20분에 이래 시장이 다시 올라오면서 코스피 670까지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아, 665짜리 이거는 이제 꽝인가 보다 하면서 0.07까지 빠졌었거든요. 0.07 빠진 게 장마감 전에 3.63까지 갔었으니까 와, 0.07이 3.63. 아, 참 변동성이 어마무시하네요. 자, 0.07이 0.7만 돼도 10배잖아요. 그러니까 7, 4, 28, 5, 7, 2, 35. 50배가 났네요. 50배. 2시 20분부터 3시 20분 요 1시간 동안에 50배가 났습니다. <laughs> 그리고 결국은 이게 얼마에 끝났다고 보면 되냐면요. 풋이 665에 팔 수 있는 권리인데 664.18로 끝났기 때문에 665 빼기 664.18이면 0.72로 0.82, 0.82로 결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판에 아, 이거 시장 혹시 확 밀어버리나 싶어서 3.63에 샀던 분들은 이게 결국은 0.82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손해가 나게 되죠. 네, 665 콜을 한번 볼까요? 콜 가격. 콜 가격은 시장이 올라갈 때는 와, 665짜리 콜이 행사가 되는 거니까 쭉 올라갈 때 가격이 12.25까지 갔었네요. 12.25. 12.25까지 갔는데 마감 전에 0.26으로 갔고 665 빼기 664.18이니까 콜 가격도, 콜은 싸게 살 수 있는 권리잖아요. 그럼 665에 살 수 있는 권리인데 664로 끝났으니까 이거는 꽝 됐습니다. 빵 됐어요. 빵. 그러니까 오늘 하루에 12까지 갔던 게 빵 된 겁니다. 빵. 이렇게 옵션은 순식간입니다. 순식간. 근데 이 변동성을 보면서 와, 한 방을 노리러 여기 들어오면, 이거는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영혼을 파는 매매라고요. 이 심한 변동성을 보면서 내가 여기 샀어야 되는데 여기서 팔았어야 되는데 온갖 그런 자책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옵션 매수 플레이, 이 전략 포지션 만들어가 하는 것도 이 마지막 이 만기 때 이렇게 변동이 심하면서 엄청 스트레스 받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0.07짜리가 그죠? 그게 3이 되면 0.07에 아 이제 이 옵션 양매도 때리면서 아 이제 이 0.07이 이제 빵이 되겠구나, 빵이 되겠구나 하면 0.07짜리를 한 70만 원어치 내가 들고 있었는데 이게 다시 쭉 살아나면서 50배가 났댔잖아요. 그럼 70만 원, 700만 원, 5, 7, 3, 3,500만 원. 양매도 때리면서 아 이제 70만 원 요거 내 거 되겠구나 했는데 쫙 올라가면서 이게 3,500만 원이 되면 70만 원 벌려다가 내가 3,500 내주게 생겼잖아요. 엄청 스트레스 받게 됩니다. 네, 그 옵션의 세계가 그렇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저는 옛날부터 제가 옵션 많이 할 때도 만기 때는 하지 않는다, 그 원칙을 지켰어요. 네, 지나고 보면 아 내가 요때 샀으면 50배 났겠는데 뭐 이래도 그런 거 전혀 그거는 다 보고 하는 얘기고요. 이 변동성에 마음 졸이면서 수명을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만기에는 저는 포지션을 가져가지 않는다. 예, 그 원칙을 옛날에 25년 전에도 세우면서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오늘 주요 종목들 동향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하이닉스는 플러스 1.89로 끝났고요. 그리고 삼성바이오가 오늘 또 불을 뿜었습니다. 쫙 올라왔고요. 야, LG엔솔은 참 계속 안 좋다, 그죠? 현대차 어제 많이 올랐지만 오늘은 현대차 시초가 플러스 3% 시작해서 마이너스 2.85로 쭉 밀리면서 끝났고, 현대중공업 차트고요. 예, 전자 실적 발표가 끝나면 일단은 실적, 그 다음 실적 좋은 섹터가 조선이잖아요. 예, 조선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와, 전고점 거의 다시 다 왔네요. 순식간이다, 그죠? 예, 어느덧 다 와버렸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러고 있고요. 최근에 셀트리온이 강하게 올랐는데 셀트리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대 가치 면에서 셀트리온 시가총액이 뭐야, 49조야? 그러면 이제 에피스 같은 경우에도 상대적으로 싸 보이는 그런 면이 아마 생길 겁니다. 기아차도 오늘 좀 음봉이 크게 났고요. KB금융 이러고 있고요. 삼성물산, 한화오션. 네, 확실히 조선주가 그 다음 바통을 이어가고 있네요. 보니까. 자, 네이버 빠졌고, 현대일렉트릭 다시 좀 올라가는 모습이고, 한국조선해양도 꾸역꾸역 머리를 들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차트 모양도 나쁘지 않고, 현대로템이 계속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습니다. 많이 빠진 것 좀 볼게요. 현대해상이 큰 폭으로 빠졌는데 이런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옵션 만기니까 혹시 종가에 밀렸나 확인하고 싶죠. 15분 차트로 보니까 아니네요. 그냥 아침부터 그냥 쭉 밀렸네요. 쭉. 자, 이렇게 밀면서 파는 거 보니까 외국인이 판 것 같다. 그죠? 예, 67만 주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외국인이 팔면 종가, 저가를 만들어 버리는 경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한솔케미칼 좀 밀렸고요. 이마트, 두산 로보틱스, 포스코 DX, 세아제강, 두산 바켓, 코웨이, 한화생명, 기아, 고려아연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삼성화재, 포스코홀딩스, 그나마 2차전지 중에서 포스코홀딩스가 그나마 단단하게 버티고 있네. 사실 2차전지보다는 철강이 이제 본업이긴 하니까, 그죠? 대한유화, 코스닥도 한번 볼까요? 오늘 코스닥은 마이너스 0.35% 좀 빠지긴 했는데 좀 많이 오른 거 보겠습니다. 오늘 G2G 바이오가 강하게 올랐네요. 그 다음에 주성엔지니어링도 치고 올라오는 모습이고, 이 오른쪽에다가 월봉 차트 같이 띄워놓고 보겠습니다. 쎄트렉아이, 와, 우주, 야, 쎄트렉아이. 그 다음에 D&D 파마텍, 파마리서치, 예, 벌써 바닥에서 26%나 올라왔습니다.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이젠터 6%나 올랐네요, 오늘. 제주반도체, 오름 테라퓨틱스, 인벤티지랩, 인투셀, 케어젠, 오스코텍, 알지노믹스, 이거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네요, 보니까. 리가캠바이오, 펩트론, 휴젤, ABL 바이오. ABL 바이오도 야, 월봉으로는 실제 licensing out이라는 큰 실적 모멘텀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예, 단단하게 올라가고 있네요. 그 다음에 JYP, SM, 클래시스. 네, 대충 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옵션 만기에는 하여튼 보합권으로 큰 변화 없이 끝이 났고, 삼성전자 이제 실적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바통을 이어받을 그 다음 실적주는 어딘가, 예, 그걸 오늘 시장이 좀 보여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신기한 차트 분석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전한 퇴근길, 건강한 퇴근길, 행복한 퇴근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